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제가 또 오늘도 주말 농장에 나왔는데요. 자, 그냥 지나칠라 그래도 이렇게 또 여주가 이제 크게 달렸어요. 여주가 이제 막 달리기 시작해요. 제가 이제 여주하고 참외를 좀 늦게 심었거든요. 그런데도 이렇게 여주가 두 개 달린 게 너무 탐스러워서 이렇게 좀 담아 놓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제 안에다 들여다보면 막 여기 참외, 조그만 참외, 저 안에 뭐 이제 큰 참외, 여기 여주, 또 여기도 여주, 막 이렇게 이제 안에 달렸어요. 그래서 지금 계속 보물찾기 하고 있는 거야. 어디 있는지 잘 몰라요. 자, 그럼 여기도 이렇게 들여다보면, 자, 여기도 이제 숨어 있어. 여기도 이제 여주. 여주는 뭐 아시다시피 뭐 당뇨병에 좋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요 여주를 따가지고, 워낙 써서 그냥 먹기 힘들어. 근데 따서 조금 말려요. 말렸다가 이제 차 끓여 먹으면 돼. 뭐 김치 만들어 먹기도 했는데 쓰기 때문에 요리법을 좀 알아야 돼요. 자, 여기는 이제 가지꽃이고, 뭐 가지는 그전에도 많이 봤지. 자, 여기도 또 이제 여주 있고, 여주도 참 잘 달려요. 이 가느다란 줄기 어떻게 이렇게 매달리는지 모르겠어. 큰 여주들이. 여기는 뭐 가지는 뭐 저번에도 많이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가지는 뭐 이렇게 많고, 또 여기도 이제 가지 뭐 딸만한 것도 가지들은 있어. 자, 가지 보고 매일 저만 보고 좀 죄송스럽긴 한데 이렇게 저도 남겨 놓으려고 하는 거니까. 자, 그 다음에 뭐 이제 매일 보는 뭐 여기 뭐 여주, 뭐 방울토마토는 뭐 계속 뭐 엄청 달려요, 계속. 자, 그래서 이건 이렇게 대충 보고, 제가 오늘은 메인은 아까식으로 이제 참외니까 저기 이제 참외도 한번 보고, 또 여기도 이제 참외 있네. 참외 있고 저 안에도 있고, 참외 이제 여러 개 되네. 그래도 참외 늦게 심었는데도 자, 몇 개 돼서 나중에 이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자, 저기도 참외, 여기 참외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고, 호박은 이제 저번에 이제 한 세네 개 이제 봤는데 여기도 또 많이 있어요. 호박, 늙은 호박도 있고. 늙은 호박 한번 볼까? 자, 이래가지고 늙은 호박 여기 이제 봐. 이거 이제 저번에 없던 새로운 이제 저기 여기 늙은 호박이 벌써 이렇게 늙고 있고, 또 여기도 뭐 조그만 참외, 여기도 참외 있어서 뭐 참외, 개똥 참외 같이 참외도 있고, 늙은 호박 여기도 또 있고. 그래서 아우, 여기 또 호박 또 있고. 아우, 이 호박 엄청 크네. 호박이 이렇게 막, 아이고, 그러니까 벌써 올해 아주 호박을 한번 더 볼까? 이왕 본 거, 저번에 본 거. 자, 그러니까 막 호박이 저번에 여기 이제 그때 이거 보여드렸던, 여기 늙은 호박 큰 거 있죠. 늙은 호박 있고, 저번에 이제 나무에 매달린 거 이제 3개 있었는데 지금 가라앉아가 숲속에 있어 안 보여. 여기 또 3개인가 있지. 그래서 야, 늙은 호박 이번에 되게 많이 따네요. 자, 여기 이제 방울토마토 좀 있고, 참 이렇게 해서 뭐, 제 농장만 매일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래서 미안해. 뭐 같이 나눠 먹지도 못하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여기 뭐 가지나 뭐 호박이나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요, 얼마든지 저 연락 주세요. 댓글 주시고 오세요. 그럼 제가 같이 나눠 먹을 수 있고, 또 뭐 내년에 여기 또 주말 농장 원하시면 여기 원흥 주유소 뒤인데 여기 와서 같이 해도 좋고요. 뭐 봄에, 내년 봄에 주말 농장 같이 해도 좋고, 같이 나눠 먹어도 좋고. 자, 그러니까 저만 혼자 먹는다고 혼자 뭐 자랑한다 뭐 이렇게 또 욕할까봐, 뭐 고추 이런 거는 뭐 또 많이 있고 그러니까, 자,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자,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.